2025년형 기아 카니발 MPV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토리뷰즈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패밀리카의 정석, 바로 신형 카니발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아는 이번 2025 카니발을 통해 더 세련된 디자인과 업그레이드된 편의 사양, 그리고 첨단 안전 기술을 담아냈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와이드해진 라디에이터 그릴과 매끈하게 연결된 LED 헤드램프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했고, 측면에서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대형 휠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당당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패밀리카답게 넉넉한 차체 크기로 안정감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카니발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만들었고, 운전석과 조수석뿐 아니라 2열과 3열 승객을 위한 넉넉한 공간과 다양한 편의 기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2열 독립 시트는 전동식 조절 기능과 통풍, 열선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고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신형 카니발은 smart connectivity 시스템을 강화했습니다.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내비게이션, 차량 내 통합 제어 기능, 그리고 음성 명령을 통한 편리한 조작까지 가능해졌습니다. 아이들을 태우고 다니는 부모님들에게 꼭 필요한 후석 대화 기능과 카메라 모니터링 기능도 마련되어 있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파워트레인은 2.2리터 디젤 엔진과 3.5리터 가솔린 엔진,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디젤 모델은 효율성과 토크가 강점이고, 가솔린은 정숙성과 출력에서 우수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연비 효율을 크게 높여주어 경제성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안전 사양 역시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기아의 최신 ADAS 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있어 운전자는 물론 탑승자 모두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25 기아 카니발의 국내 판매 가격은 약 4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해 풀옵션 하이브리드 모델은 5천만 원대 후반까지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패밀리카로서 공간, 편의성, 안전성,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갖춘 모델이라 다시 한번 카니발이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오토리뷰즈에서는 2025 기아 카니발 MPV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신차 리뷰와 생생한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